세계 3대 명주. 세계 3대 명주는 일반적으로 위스키, 코냑, 마오타이주로 꼽힙니다. 이들은 각각 다른 문화권과 제조 방식을 대표하며 독특한 향과 품질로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첫 번째 위스키입니다. 원산지는 스코틀랜드입니다. 보리, 옥수수, 밀 등을 발효시켜 증류한 후 오크통에서 장기간 숙성 보관하며 풍부한 몰트향과 깊은 맛이 특징입니다. 스카치 위스키, 버번 위스키가 대표적인 술입니다. 두 번째 명주는 코냑 코낵입니다. 프랑스 코냑 지역이 원산지이며 포도주를 증류한 브랜디의 한 종류로 엄격한 지역 규정에 따라 생산됩니다. 최소 2년 이상의 오크통 숙성을 거치며 과일향과 부드러운 뒷맛이 특징입니다. 세 번째는 중국의 마오타이주입니다. 원산지는 중국 귀주성 모태진이며 수수를 발효시켜 증류한 후 장기간 숙성하는 백주바이주입니다. 복잡한 9번의 증류, 8번의 발효 과정을 거쳐 5년 이상 숙성되며 100가지 향이 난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마오쩌둥이 리처드 닉슨 미국 대통령에게 선물하며 국제적으로 유명해졌습니다. 중국을 대표하는 국주로 고급스러운 이미지와 한정된 생산량으로 재테크 수단으로도 활용됩니다.